자, Food All Naver Band에서 자, 저번까지 설명한 부분이 자, 근육량을 늘리고 싶다. 그냥 서, 뭐 운동되지 않도록 이렇게 걷는 운동, 사실 그렇게 하는 것보다 한 오 분 정도씩 이 운동을 하세요. 그러면은 근육량 늘리는 좋은 운동이 됩니다. 자, 이 내용이었고요. 그 다음, 암치료 전문의가, 전문의가 절대 먹지 않는 최악 음식 세 가지 자기가 얘기를 합니다. 뭘까요? 뭘까요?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 자, 이게 천칠백 년 전 달걀이 발굴, 발굴됐어요. 그런데 이 내부를 살펴보니까 액체 상태 노른자 흰자 들어가 있는 것이 보였다 이 말입니다. 천칠백 년 전이라고 그랬어요. 영국에서 발견됐는데, 자, 천칠백 년 전에 달걀 내부에 현재 상태의 액체 상태 노른자 흰자가 들어있는 게 확인이 됩니다. 이거 어떻게 해서 이렇게 <laughs> 가능할까? 상당히 궁금하죠? 자, 어떤 상태로 유지되어 있어서 현재 그 액체 상태 달걀 노란자 흰자가 천칠백 년 전에 그것이 지금 관찰이 될까? 그 다음, 담배 끊으면 괜찮다. 과거 흡연은 이것에 그대로 영향을 미친다. 가장 좋기는 담배 아예 피우지를 말아라 이겁니다. 자, 한눈에 보는 오늘 종합, 최근 흡연자가 담배를 끊은 뒤 십 년이 지나면 비흡연자의 생존율과 비슷한 수준에 이른다는 결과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화제를 모으고 그랬는데 실제로 그러냐 이거예요. 자, 흡연이 인체에 미치는 영향은 수년간 지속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 이는 담배를 피우는 동안 인체 면역 반응에 일어난 변화는 쉽게 회복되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흡연은 나이, 성별, 유전 요인만큼 면역 반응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분석 결과이다. 이 결과는 국제학술지 네이처에 발, 발표된 것인데, 자, 십사 일 프랑스 파스테르 연구팀이 흡연과 거대 세포 바이러스 잠복 감염, 뭐 체질량 지수 비엠아이가 인간의 면역 반응 변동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 미치는 주요 요인으로 분석된다는 연구 결과를 이같이 밝혔다. 그러니까 면역에, 면역 체계에 뭐 십 년 지나면은 그 영향 없다가 아니고 끝까지 미쳤다 이 말입니다. 영향을. 자, 이래서 가능하다면은 그 건강을 위해서는, 건강을 위해서는 자, 이 흡연을, 흡연을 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 자, 그런 내용입니다. 다음, 미국 목사가 만든 사백 초 영상 엄청난 파장을 일으키고 있다. 그 다음에 재밌는 사람 있습니다. 이 다이소 창업자입니다. 자, 이분이 가격표 붙이고 하는 것이 너무 귀찮다. 그래서 우리, 우리가 파는 거는 몽땅 백 엔, 백 엔. 그리고 우리 돈으로 치면은 뭐 약 한 천 원이죠. 그죠? 그래. 백 엔에 다 팔자. 이렇게 해서 다이소를 만들었는 창업자예요. 일본 백엔숍 대명사 다이소 창업자 야노 히로다케 전 다이소 산업회장이 십이일 심부전으로 세상을 떠났다. 자, 이 얘기인데 왜 이 사람이 그 백엔에, 백엔에 이렇게 팔려고 했는지 내용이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고, 다음, 빵값 비싼 한국 천원 봉지빵 출연 반갑네. 자, 천원 봉지빵 불티나게 팔린다는 그 얘기예요. 왜 한국 빵값 비싸다 그랬는지. 엄청나게 비쌉니다. 한국 빵값이. 아시겠어요? 천원 봉지빵 출연했다. 그 다음 제가 올려준 내용이고, 그 다음 단백질 몸에 좋다지만 이 기준 이상 먹으면 혈관 문제 유발됩니다. 자, 하루 전체 칼로리의 이십이 퍼센트 이상을 단백질로 섭취하면 동맥경화가 생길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단백질 아무리 많이 섭취하더라도 우리 몸속에 아미노산 저장해 둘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없잖아요. 그러면은 그 이상 섭취한 것은 결국에는 소변으로 나올 수, 배출될 수밖에 뿐인데, 문제는 이십이 퍼센트 이상 칼로리 섭취량 이십이 퍼센트 이상 단백질을 꾸준히 섭취했다. 그러면은 이와 같이 혈관 손상, 혈류 방해하는 물질 중 하나인 플라그가 과도하게 축적되며 되면 뇌졸중, 심장 질환 발생할 위험이 커진다. 그러니까 너무 과하게 많이 드시는 거 결코 바람직하지 않다. 이 얘기입니다. 이 실험은 연구팀은 과체중 남성 십일 명, 여성 십이 명을 대상으로 식단 실험을 했다. 그리고 평균 연령은 사십일 세, 평균 비엠아이 지수 이십팔, 이 중 십사 명에게는 고단백 음료를 제공했고 구 명에게는 단백질 음식이 포함된 혼합 음식을 제공했고 참가자들은 식전 열두 시간 동안 단식했고, 그리고 이 참가자들이 식전, 식후 한 시간, 식후 세 시간에 맞춰 한 번씩 혈액 검사를 바탕으로 자, 이와 같은 혈액 속에 이제 문제 일으킬 수 있는 요인들을 가지고 결론을 내린 것이 이겁니다. 그래서 자, 다만 연구팀은 류신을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대식세포의 비정상적인 증식에 관여해 동맥경화를 유발할 수 있다고 설명했다. 또 연구팀은 적정 수준의 단백질 섭취 비중으로 일일 전체 칼로리의 십오 퍼센트를 제시했다. 그러니까 이십이 퍼센트 이렇게 많은 양 식이로 섭취하는 거 바람직하지 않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무조건 단백질 섭취량을 늘리는 것은 잘못된 방식이다. 전체적인 식단을 살펴야 하고 특히 심장질환과 혈관질환 위험이 있는 사람의 경우 이를 악화하지 않은 선에서 균형 잡힌 식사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 자, 네이처 메타볼리즘에 게재된 내용입니다.
그 다음, 자, 이거는 한번 보세요, 여러분. 그곳은 도피처가 아닙니다. 지옥입니다. 여러분, 이단 사이비 종교에 빠져, 빠지는 사람들 많습니다. 특히 대학 캠퍼스에 많이 빠집니다. 캠퍼스에서. 그 다음, 자, 이 내용 한번 봅시다. 식사 순서 바꾸었을 때 혈당 덜 오른다고. 그러니까 실제로 그런지 직접 확인해 보자. 요즘 혈당 체크를요, 혈액을 이렇게 피를 뽑아내지 않고 계속 연속적으로 측정할 수 있는 좋은 기기들이 많이 개발되어 있어요. 자, 거기에 자, 자신의 혈당 수치를 모노, 모니터링 가능한데, 자, 어떻게 모니터링 했냐면 연속 혈당 측정기를 착용하고 혈당 수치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어? 혈액을 피를 에, 뭐 손가락을 찌르고 해서 이렇게 혈당을 구하는 것이 아니고 연속적으로 연속 혈당 측정기가 혈당 수치를 제공해 줄 수 있는 기기가 지금 시판되고 있어요. 그래서 자, 이걸 가지고 자, 통상 손끝 바늘로 찔러 나온 혈액으로 혈당을 측정하는 개인용 혈당 측정기와 달리 연속 혈당 측정기는 몸에 부착하면 수분 간격으로 혈액 속 포도당을 측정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음식 섭취 직후부터 혈당 수치가 가장 높이 오르는 시간, 변화되는 속도, 안정화될 때까지 걸리는 시간, 이 데이터를 연속으로 모을 수가 있다 얘기예요. 그러면은 자, 이 결과 이제 사람에 따라서 다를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 이제 음식 먹는 순서를 어떻게 바꾸면은 어? 혈당 스파이크가 좀 완화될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을 충분히 개인별로도 확인이 가능해요. 자, 그 결과 각자 공복 시 혈당 수치로부터 갈비, 전, 떡국 같은 명절 음식, 탕후루, 떡볶이, 제육볶음, 탄산음료, 시리얼 등 일상에서 먹는, 흔히 먹는 메뉴들, 메뉴별 혈당의 변화를 확인할 수 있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자, 혈당 스파이크로 비만 부추기는 단순당. 결국엔 이거는 우리가 기존 잘 알려져 있는 내용 확인이 되는 거예요. 자, 이상하게 밥만 먹으면 졸음이 쏟아질 때가 있어요. 식후 나른해지는 시가, 나른해지는 정신을 깨우기 위해 커피를 마시는 건 현대인의 일상이다. 식곤증이란 말도 있으니까. 그러나 혈당 변화가 졸음의 원인이다, 이 말입니다. 자, 쿠킹팀 육 명 참가자 중 사 명은 혈당이 치솟으며 춤을 출 때 몸의 변화를 느꼈다. 다시 말해서 혈당 치솟을 때 그때 졸음이 온다, 이 말입니다. 졸음이 왔다는 게 이제, 그리고 무기력, 졸음, 피로 같은 증상이 나타났다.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일시적인 혈당 상승은 우리 몸을 불안정하게 만든다. 이를 대, 일으키는 대표적인 음식이 단순당이다. 설탕, 음료, 음료수, 사탕, 과일 주스 같은 단순당은 곡물, 특히 정제되지 않는 복합당보다 소화가 빨라 혈당을 급속히 올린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일반적인 사항입니다. 자, 이렇게 단순당이 양이 많거나 지속해서 섭취할 경우 인슐린 반응이 과도하게 일어날 수밖에 뿐이잖아. 그래서 혈당이 급격하게 변화될 수 있다. 그 다음 실제로 참가자 사십삼 세 B씨는 청을 넣은 음료를 마신 후 한 시간 만에 혈당이 칠십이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나 솟았다. 급격히 피로감을 호소했다. C씨는 삼십육 세 탕후루를 먹고 삼십오 분 만에 혈당이 팔십팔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나 상승해 최고치를 기록했다. 음식 섭취 후 평균 혈당 변화가 이십에서 삼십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 정도로 안정적이던 F씨는 식혜를 먹고 한 시간 만에 사십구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나 올랐다. 문제는 이러한 급격한 변화, 즉 혈당 스파이크가 반복될 경우에 건강 문제를 야기할 수 있다. 그 인슐린 저항이 나타날 수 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쭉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거를 이걸 연속적으로, 연속적으로 데이터 가지고 확인 가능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식사 순서에 따라서 혈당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자, 이 식사 순서에 따라서 혈당이 달라지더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같은 음식을 먹더라도 다른 혈당 변화를 보이더라. 혈당을 관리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이 같은 음식을 먹더라도 사람마다 혈당 수치 차이가 꽤 크고 같은 양의 동일한 음식인데 개인차가 있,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혈당을 음식을 소화하고 흡수하는 위장관 기능, 인슐린과 글루카곤과 같은 당 조절 호르몬, 인슐린에 대한 우리 몸의 반응 정도, 근육량, 간의 대사기능, 스트레스와 같은 다양한 요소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개인차가 크다. 그럼 결국에는 어떻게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까? 자기 다 만약에 혈당 관리가 잘 안 된다면은 자기가 어떤 음식, 어떤 순서로 먹는 것이 좋을지 개인별로 차이도 있고 하니까 자기 몸에 맞는 어떤 데이터를 좀 얻어서, 얻어서 확인하면서 관리하는 것도 굉장히 필요할 것 같다. 맞죠? 필요할 것 같다. 그 다음 영양사 국가시험 출제 범위, 내용, 식품, 화학, 자료. 그 다음 이거는 무슨 내용일까? 자, 한번 보세요. 서울대 법대를 졸업해도 취업할 곳이 없었다. 이 얘기입니다. 한번 읽어보세요. 전 통일원 차관 김석우 차관께서 이분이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 서울대 법대를 졸업을 했는데 그 당시에 취업은 한 백육십 명 졸업하는데 한 이삼십 명밖에 취업을 못한다. 나머지는 어디 취업할 자리가 거의 없었다. 이 말이에요. 자, 한번 보시고 다음, 달달한 이 음료 알고 보니 나트륨, 소듐 덩어리였다. 코코아, 달콤한 맛을 즐기는 사람 많다. 이거 뭐 어떤 당만, 설탕만 뭐 많은 게 아니고 소듐, 나트륨 덩어리였다. 왜 이럴까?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여러분들이 직접 실제로 어떤 자료 이런 거를 보고, 자, 이 책 식약처에서 식품영양 성분 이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어 뒀어요. 자, 식약처에 들어가면은 각 음식별로 자, 이런 뭐 소디움 덩어리다, 나트륨 덩어리다, 뭐, 뭐 이런 것들 자료 잘 나와 있어요. 그런 자료 활용하시도록 하세요.